준우다! 오늘은 살보결 컨텐츠 시청자 일 대일 디스코드 통화 대결 컨텐츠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살보결 컨텐츠가 없어가지고 한번 디코 일 대일 통화로 대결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보상까지 준비했어요. 저를 이기면 랜덤 스나 전설 둘 중 하나 고르시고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과연 저를 이길 수 있을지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봅시다. 가자! 자, 먼저 컨텐츠 규칙 그리고 참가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마이크 사용 가능한 사람만 참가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마이크 필수고 모바일든 피씨든 상관없고요. 일 대 이기면 랜덤 전설 스나 중에 한 개 드립니다. 보상까지 준비했으니 어떤 보상을 받을지 잘 선택하시길 바라고, 버그악용 부적절한 플레이 금지입니다. 그리고 플러스 통화 중 귀갱 금지. 뭐 예를 들면 통화 중인데 야! 이렇게 소리 지르면 안 됩니다. 알겠죠? 뭐 대충 설명 드렸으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청자는 누굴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혹시?
고일입니다.
아, 고등학생. 어쩐지 목소리 들어보니까 병성이 들어왔더라. 어, 알겠습니다. 저를 이길 자신 있습니까?
자신은 있죠.
아, 기대하겠습니다. 어, 들어왔네. 이청승리. 오, 많이 하셨네. 준비되셨죠?
네.
갑시다. 자, 맵은 아무나 고르셔도 됩니다.
전 리지하겠습니다.
오, 리지 좋죠. 저도 리지 좋아하는데. 자, 시작부터 바로, 어, 자, 다시 한번. 아, 자, 처음부터 슛! 오, 바로 피하셨네. 어, 서로 눈치 싸움인가요? 에헤헤헤.
어, 까비.
까비죠. 여기서 대시를 쓰고, 어.
큰일 날 뻔했네.
여기서 대시를 쓰고, 아, 까비. 자, 전 갈게요. 슛!
어,
아이씨, 님이 이길 것 같죠?
모르겠습니다. 아직.
<laughs>
어머, 어머.
자, 대시를 쓰고, 아!
티.
어, 근데 잘하시네.
아이고.
오!
아쉽네요.
그죠? 아쉽죠? 예. 아! 머리 맞췄는데, 까비.
아까워라.
지금. 하하하하하! 자, 따라잡았습니다. 자, 승부전인데 님이 이길 것 같아요? 아니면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해봐요.
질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좋다.
아!
와.
아깝다. 첫 판은 이분이 이겼는데 혹시 받고 싶은 거 뭐예요?
전설 받겠습니다.
아, 전설 알겠습니다. 전설 축하드리고요. 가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분은 마이러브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혹시 피씨방이에요? 음질 목소리 들어보니까 헤드셋 피씨방 마이크 같은데?
네, 피씨방입니다.
아, 피씨방에서 하세요? <laughs> 아, 일단 마이러브님 피씨방에서 참가하는 두 번째 시청자분, 자, 링크 드리겠습니다. 아, 잠깐만. 만승? 잠깐만, 만승이 이분이었어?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잠깐만. 아, 일단 해볼게요, 일단. 덤비십시오. 저는 어차피 무조건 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아!
<laughs>
웃지 마십시오. 빡게 말 거예요. 아!
빡김 하세요. 제발 빡김 하세요.
<laughs> 이게 아닌데? 어떻게 만승 찍었지? 오케이, 잡았다. 일단 잡았어요. 그래서 슛! 아, 가면 안 돼. 잠든 주고. 지나가.
어?
하하하하하! 바로 나온 거 봤어요. 저 갈게요. 아, 까비. 아, 잠깐만. 오! 어, 어, 왜 이렇게 무섭냐? 잠깐만. 자, 거기 딱. 어, 어, 어. 자. 아! 와, 이거 잡히네?
아.
와, 잠깐만. 와, 가는데 이거 잡힌다고? 오, 왜, 왜, 왜 이렇게 무섭냐, 저거. 아니, 어떻게 맞춘 거예요?
<laughs>
핵 아니죠?
아니죠.
<laughs> 뭐, 그럴 리가 없겠지만. 와, 아니, 어떻게 맞춘 거야, 저거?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받고 싶은 거 알려주세요. 승하 받을 건지, 전설 받을 건지.
전설이요, 전설.
전설? 오케이. 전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초딩이에요.
아, 초등학생? 아, 귀엽네요. 초등학교 몇 살?
삼 학년이요.
아, 귀엽네요. 아, 우리 잼미 친구 혹시 저를 이길 수 있어요?
네.
오, 자신 있어요?
네.
오, 아, 일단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잼미 친구는 저를 이길 수 있을지 정말 귀엽고 기대가 되네요. 하하하하하. 야, 일청승. 일청승 실력 궁금한데? 일단 해봅시다. 자, 맵 골라봐요.
리즈. 리지요.
아, 리즈 좋죠. 요즘 애들 다 리즈 고르네.
아, 잠만. 잘못 갔다.
일단 해보죠.
어,
할 수 있어요?
자신감 없어요.
자신 없다고요?
네, 갑자기 없어졌어요.
<laughs> 긴장 풀리셨죠?
이게 바로 전설의 힘인가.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어, 근데 잘하네. 일 층승 치곤 잘하네.
<laughs> 콘텐츠 참여될 줄은 몰랐는데.
Nope. Nope.
아,
아, 잠깐만, 나 왜 이래. 일로 오세요.
아,
<laughs>
아, 라이벌이었으면 내가 이겼는데.
원래는 라이벌 유저였어요?
라이벌 피씨 킹피스 유저였죠.
아, 지금은 폰이구나. 컴퓨터로 하시지.
아니요? 저 원래 모바일 유저예요.
아, 그래요? 아, 일단 알겠습니다.
오!
여기 찌롱.
아! 아!
자, 사 대 이. 제가 도끼 던질 테니까 맞춰보세요.
아! 우와!
어,
이거 하다가 조금 접어가지고.
그럼
그래도 실력이 좀 떨어졌어요.
계속 하다 보면 잘해요.
오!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불안한데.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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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좀 미안한데 총 들게요. 잠시만요.
어, 망했다. 심플인가요?
<laughs> 어떻게 알았죠?
지금 밑에서 보고 있어요.
이런, 들켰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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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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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우리 잼미 친구 이겼으니 어떤 거 받고 싶어요? 스나 아니면 전설?
또는 친추권도 되나요? 친추권.
<laughs> 갑자기요?
전 그냥 스나로 받을래, 스나.
알겠습니다. 우리 잼미 친구 스나? 오케이. 마지막으로 소감 남겨봐요.
컨텐츠 들어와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나중에도 재밌는 컨텐츠 찍어줬으면 좋겠네요.
아, 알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거 찍어서 영상 만들도록 할게요. 수고했어요, 잼미.
네.
자, 이제 막판 하겠습니다. 마지막 판은 과연 누구일지. 안녕하세요, 히로님.
안녕하세요. 저는 그 저번에 사월 달에 준우님한테 살보결 하기 전에 한모부터 봤다고 한 시청자고요. 히로라고 합니다.
아, 한모 때 봤던 사람이구나.
네.
반갑습니다. 야, 이천오백. 내가 이길지 아니면 히로님이 이길지 해봅시다. 자, 덤비십시오. 오, 저게 나오네? 그럴 수도 있지. 처음엔 죽을 수 있으니까.
아, 너무 떨려요. 와, 와, 진짜 잘한다.
하하하하. 저 못해요.
일로 와.
오, 이거 당당하게 온다고? 잠깐만.
오, 빡게 마신 거 아니죠?
아. 준우님 상대니까 빡겜 해야죠.
<laughs> 알겠습니다. 와, 무빙 봐.
어. 엄마 나 유튜브에 나왔어. 아.
어림없는 소리.
어림없는 소리. 맞지? 오, 씨, 깜짝이야.
어 어 어. <laughs>
어, 어, 이 자식 봐라? 이 고양이 주제.
안돼. 안돼, 안돼, 안
이거나 먹어라. 아씨.
안돼.
어!
안돼.
오, 큰일 날 뻔했네.
Two hours later.
고양이님, 미안해요.
아니에요. 미안해하지 마요.
제가 좀 말렸어요.
어. 어. 아.
아하하하하.
아 이겼다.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와, 근데 진짜 빡김 하긴 하셨네. 일단은 뭐 마지막에 히로님 이겼으니 스나이퍼 받을 거예요?
네.
전설 받을 거예요?
전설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이런 게 좋죠. 야, 들었지? 구독, 좋아요 눌러라. 알았지?
그만 가자.
<laughs> 이만 명 가야겠죠? 네. 일단 뭐 수고했습니다.